그대로 고립하고.
차박의 어떤 그런 게 자꾸 조금씩 꿈틀거리지.
어?
여자친구랑 왔다고 생각해봐.
불편해. 혼자서 자면은 뭐.
더블 사이즈 침대 아니야 완전, 그지?
예. 혼자서 자면 집 없어도 되겠다.
야이씨. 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다가 보이네요. 하나. 차에서 자는 게 생각보다 괜찮네요. 푹신한 매트도 놓고 저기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살짝 허리가 베이긴 하는데, 아, 그래도 차박 괜찮네요.
Come on!
아, 차박은 다 좋은데 이거 정리하는 게 너무 귀찮다.
치고 후진 미디어 뭐 이렇게 치면 되지 않아? 노래방.
빰, 빰. 아니야. 벚꽃 엔딩을 부를까?
그래.
아, 아, 아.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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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안 아까운데?
둘이 걸어, 오예. 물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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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좋습니다.
Come on!
Come on.
날 닮은 너.
날 닮은 너.
기가 막히다.
가만히 있고 여기서 들어오는 걸 찍고 싶은데 그 움직이면은. 수상한 맛집. 오늘은 강원도 양양에 위치한 수상한 수성반점. 수상하게도 배달도 안 되고 단체 손님도 안 받는다? 더 수상한 건 손을 씻으러 주방에 가야 한다. 그것도 사장님 옆에서.
사장님 옆에서 손 씻는 건 조금 부담스럽.
수상한 메뉴를 시켜보자.
저 탕수육 일 인분은 얼마만큼 되는 거예요? 그럼 좀 더 많이 주세요, 사장님. 아유, 저희는 안 남깁니다. 이 친구가 대식가예요. 짜장 하나, 짬뽕 하나, 탕수육 소자 하나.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자, 주문은 끝났고 수상한 맛집은 사소한 것까지도 수상하다. 물이 보통 물이 아니라 여...
물을 왜 찍어?
응?
물을 왜 찍어?
수상한 맛집.
아, 말 걸어. 이번 영상 망했어 진짜. 아, 씨.
첫 번째 메뉴는 탕수육이다. 하얗게 튀겨진 탕수육과 딱히 많은 재료가 들어가지 않은 소스. 더욱 수상해진 비주얼이다. 소스에 찍어서 먹어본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완전 진짜 완전 진짜 완전 너무 너무 맛있어 진짜.
한, 사. 이번엔 짜장과 짬뽕이다. 위에 뿌려져 있는 통깨부터 수상하다. 수상해. 수상하게 비벼서 형님 먼저. 다음은 아오 차례.
맛있는데? 맛있는데?
음. 아, 아, 짬뽕 맛있다. 먹방 스타트.
음, 맛있군.
맛이 괜찮은데 짬뽕에 해물 하나 안 들어가 있고 고기 하나 안 들어가 있고, 근데 어떻게 그 맛을 내는지. 후추 맛이 좀 나. 보통 이 강원도 이쪽에 짬뽕에 후추 맛이 좀 나거든. 근데 어떻게 진짜 해물 오징어 하나, 뭐 조개살, 홍합 하나 안 들어가.
근데 맛있긴 맛있다. 신기하네.